세계로 미술로 예술로를 지향하는 세미협TV 그림으로 만난 작가 윤송아 편입니다. 작가는 홍익대학교 회화과를 졸업하고 현대인을 상징한다는 낙타 시리즈로 국내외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입니다. 작가 노트. 낙타는 현대인을 상징해요. 낙타의 혹은 현대인이 짊어지고 있는 짐이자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감을 상징하죠. 하지만 낙타의 혹은 곧 낙타가 사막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생명수예요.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짐은 각자의 난관인 동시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될 수 있어요. 그림 속에 자주 등장하는 해는 목표를, 그림자는 현실을 상징해요. 고단한 현실 속에서 목표를 향해 나가고 있지만 꿈을 이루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아. 엉뚱한 길로 들어서기도 하고 헤매기도 하는 모습을 여러 개의 그림자를 통해 드러냈어요. 하지만 꿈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목표에 다다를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담겨 있답니다. 작가 노트 윤송아. 세미협TV는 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하세요.